자, 먹었죠? 자, 그리고 제가 해킹을 하면은, 자, 안녕하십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자, 오늘 찍을 실험은요, 자, 보면은 우리 어, 이 궁극기, 궁극기가 아니라 어, 솜브라의 궁극기와 이 해킹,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는 실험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자, 델로님 궁극기 한번 써보세요.
어, 류승룡 기모띠.
첫! 아, 안 풀리네 겐지는. 어, 겐지는 안 풀려요, 여러분들.
오.
칼질하네?
오, 칼질 하네.
근데 이게 좀 안 좋은 점은 궁을 이제 솔직히 칼을 쓰면서 이제 질풍참 써야 되잖아요, 같이.
네.
질풍참 못 씁니다.
아, 그래요?
어, 반사도 안 돼요, 그러면?
아, 스킬이 안 되는구나.
예.
아.
그냥 칼만 긁을 수 있어.
자, 여러분, 이번엔 캐릭터는 우리 맥크리. 맥크리가 해킹을 했을 때 이게 궁극기가 풀린지 안 풀린지 이게 좀 궁금했거든요, 개인적으로. 이게 홈페이지에는 풀렸잖아요, 이 궁극기로. 근데 이거 해킹으로도 풀린지 안 풀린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
자, 델로님 보여주시죠. 석양이 진다.
진진자라.
석양이 진다.
어?
와, 풀려요! 맙소사. 이게 뭐죠? 이게 무슨 일이죠? 자, 여러분, 이번 캐릭터는 바로 솔저.
와.
자, 솔저도 마찬가지로 해킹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리고 궁극기에 풀린지 안 풀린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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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극기 한번 써보시죠.
어, 목표를 못 찾겠다.
목표를 포착했다.
된다, 된다.
어, 궁극기 유지가 돼요. 자, 궁극기 한번 써볼게요.
네네네.
궁극기, 궁극기, 첫! 아, 유지되네.
어?
오, 오, 유지가 되네요, 일단은.
유지돼요.
자, 여러분, 이번에는 리퍼의 궁극기. 자, 이 해킹의 사거리가 어마어마하게 길어요, 여러분들. 어마어마하게 길기 때문에 리퍼가 궁극기를 쓸 때 한번 제가 해킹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뭐야, 이거 이상한 궁이 나와.
자, 리퍼님 보여주시죠.
아, 덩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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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실.
와!
어, 찝찝해.
자, 여러분, 이번 실험은요, 바로 우리 리퍼가 궁극기 쓸 때 해킹할 수 있는 사거리가 최대치 여기, 여기에서 한번 제가 궁극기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됐습니까?
네네.
자, 써주시죠.
어? 아, 진짜 찝찝하다.
와, 개사기야. 와, 개사기야, 진짜. 와, 대박. 자, 여러분, 이번 캐릭터는 트레이서. 자, 트레이서를 한번 할 건데요. 자, 궁극기 썼을 때 제가 뭐 해킹을 하면 뭐가 달라지는지 안 달라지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너는
자, 갑니다. 자, 보여주시죠, 델로님.
폭탄 받아라!
자, 여러분, 이번에는 궁극기를 한번 써볼게요. 자, 궁극기 한번 날려주시죠.
예? 뭐, 이게 그냥
아, 이거는 터지네요, 여러분들. 예, 이거는 그냥 터지네요, 트레이서는. 자, 여러분, 이번 캐릭터는 바로 파라. 파라 궁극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라 보여주시죠.
정의.
아, 대박.
어?
야, 이거 너무 사기야. 어, 너무 사기인데?
이거 너무 사기인데?
자, 여러분, 이번에는 제가 공중에 있는 파라에게 한번 궁극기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일단 해킹이 궁극기가 끊긴다는 게 확인이 됐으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델로님 궁극기 한번 써보시죠.
초!
어?
와!
날지도 못해, 날지도 못해.
어, 날긴 나네.
아, 떨어.
아, 스페이스바 스킬은 되네요. 스페이스바 스킬은. 자, 여러분 이번 캐릭터는 바로 우리 메이코패스. 메이코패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궁극기 한번 써보시죠.
똥주?
아, 그대로 유지되네요. 예, 그대로 유지돼요. 와, 메이코패스보다 멀어요, 여러분들. 와, <laughs> 미쳤다.
와, 이건 뭐.
자, 여러분 이번 실험은 자, 메이코패스의 방벽이 과연 해킹으로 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차피 궁극기는 안 끊어진다는 게 확인이 됐으니까. 자, 보여주시죠.
네. 아름!
촛! 아, 안 풀리네.
어.
어, 안 풀리네, 안 풀리네. 델로님, 이번에는 한번 방벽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여주시죠.
네네. 얍!
촛! 아, 유지됩니다.
어.
어, 유지돼요, 유지돼요.
굳건하다, 굳건해.
어, 유지돼요. 자, 여러분 이번 실험은 바스티온. 자, 바스티온이 해킹이 되면 어떻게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아, 풀려요, 여러분들. 경계 모드. 오, 경계 모드가 풀립니다, 여러분들. 경계 모드가 풀리고 궁극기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궁극기 보여주시죠.
삐삐삐삐삐.
어, 안 풀리네? 자, 그럼 궁극기. 아, 궁극기는 그대로네요. 예, 바스티온의 궁극기는 그대로예요, 여러분들.
오, 오. 예.
아, 그리고 보호막도 안, 아, 방어막은 여러분들 궁극기로 안 깎입니다, 여러분들. 예. 자, 여러분 이번 실험은 자, 우리 위도우 메이커, 위도우 메이커 궁극기로 한번 실험해보도록 할게, 하겠습니다. 자, 보여주시죠. 아, 잠깐만. 위도우 궁극기 하기 전에 조준 한번 해보시겠어요? 조준? 설마? 아, <laughs> 이거 설마였어요. 설마였어.
아, 안 풀린다, 안 풀린다.
어, 어, 설마였어요. 설마였어요. 자, 궁극기 한번.
이거까지 안 되면은 뭐.
어, 어. 자, 이거 풀리면은 궁극기 한번 보여주세요. 자, 궁극기 보여주세요.
해킹 시작.
아, 유지되네요. 유지되죠? 델로님, 아, 유지됩니까?
네, 됩니다, 됩니다. 됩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돼요.
자, 이것도? 아, 유지되네요.
네, 됩니다.
유지돼요, 유지돼요.
돼요, 돼요.
자, 여러분 이번에는 우리 정크랫 궁극기 썼을 때 해킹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해킹 시작.
아, 유지되네. 자, 그럼 궁극기 한번 써볼게요. 아, 유지되네. 어, 유지됩니다, 여러분들. 정크랫 궁극기는 솜브라 해킹에 당하지 않아요. 자, 여러분 이번에는 우리 바스티온, 아, 바스티온이란다. 토르비욘의 포탑, 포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가시죠. 아, 고개를 숙였어요.
어, 왜 그러니?
자, 한번 업그레이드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어?
아, 업그레이드 되지만은 안 돼요.
어이, 뭐야?
용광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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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광로. 오. <laughs>
아니, 야, 왜 그래?
자, 궁극기도 한번 써보겠습니다. 아, 그냥 유지가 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이걸로 끝이에요, 여러분들.
어, 여기 위에 얼마나?
음. 자, 그러면은 포탑이 업그레이드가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델로님.
적 포탑 파괴.
자, 포탑, 포탑을 한번 깔아보세요.
네네.
해킹을 하고, 해킹을 하면은 업그레이드 됩니까, 혹시?
아, 됩니다, 됩니다.
아, 업그레이드 되네요, 여러분들. 어, 두 명이 다 해도 업그레이드 됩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 이번에는 우리 한조의 궁극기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조님 날려주시죠.
네, 갑니다.
네. 음, 음,
음, 잘
잘 날라간다.
음, 음.
날라간다.
자, 여러분 이번에는 궁극기로 한번 막아보도록 할게요.
음.
자, 델로님 출발해 주시죠.
어, 뭐야?
오! 오! 해킹 당하면은 화살이 안 나가요.
아니, 아니, 이게, 이게 지금 아예 판정 자체가 궁을 안 썼다고 판정 떴습니다, 제가.
아, 아 그래요? 어, 궁극기 한번 바로 써보시겠어요, 그러면은?
네, 궁 썼습니다, 제가.
아, 아예 씹히는 거구나, 한번.
네.
어.
그러니까 아직 투세트가 발사가 안 된 판정에서 들어와서 그런 것 같아요.
야, 어썸, 어썸. 어, 자, 여러분 이번에는 디바의 궁극기, 궁극기 한번 실험해보도록 할게요. 자, 델로님 가시죠.
네. 날, 날려서 쓸까요? 어떻게 할까요?
그냥, 그냥 그 제자리에서 쓰세요, 그냥 제자리에서.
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오, 쉣, 오, 쉣, 오, 쉣! 자, 이번에는 우리 디바가 탑승할 때 제가 해킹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탑승 한번 해보시죠. 촉!
정상
아, 궁극기를 써도 그냥 타집니다, 여러분들.
아, 타지네.
궁극기를 써도.
음.
예. 자, 여러분 이번에는 디바가 궁극기를 쓸 때 제가 궁극기를 한번 또 맞, 맞받아서 쳐볼게요. 이엠피. 자, 갑니다.
네네.
하나, 둘, 셋.
폭탄!
촉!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오, 쉣, 오, 쉣, 오, 쉣, 오, 쉣.
어.
도망가, 도망가. 아, 여러분들 디바 궁극기는 의미가 없다.
음.
어, 디바 궁극기는 의미가 없다. 자, 여러분 이번 실험은 우리 라인하르트. 자, 라인하르트 방벽 한번 펼쳐주시겠어요? 자, 라인하르트 방벽 같은 경우는 여러분 정면에서 해킹을 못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정면에서 해킹, 해킹, 해킹 못해요, 이렇게. 자, 하지만 뒤로 가면은 해킹을 할 수 있습니다.
아, 아, 그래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해킹하면은 방벽을 못 펼치게 되는데, 자, 한 가지 궁금한 점. 지난번에 홈페이지에선 뒤쪽으로 와가지고 이렇게 궁극기를 쓰면서 라인하르트 방벽을 부셨는데 정면에서 쓰면 과연 어떻게 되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첫.
어?
와우. <laughs> 와우. 정면에 있어도, 정면에서도 라인하르트 방벽을 부셔집니다, 여러분들.
어, 제가 제일 놀랐던 거는 방벽이 아예 그 체력이 영이 돼요.
네. 아, 그래요? 방벽이 아, 아예 부셔지는구나.
네, 아예 부셔진 거예요. 아예 부셔진 거예요. 오.
자, 그리고 라인하르트 궁극기 같은 경우는 뭐 어떻게 뭐 해킹할 수 있는 뭐 수단이 되지가 않어요, 여러분들. 그죠? 네. 한번 써보시겠어요?
네, 그럴 것 같습니다. 갑니다.
네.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예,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들.
네.
예, 어쩔 수 없어요. 자, 여러분 이번 실험은 자, 우리 델로가 돌진을 할 때, 돌진할 때 제가 해킹을 하면은 어떻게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준비됐습니까? 이게 좀 거리가 길어가지고 충분히 해킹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네.
갑니다.
네.
하나, 둘, 셋.
와!
오.
이런 말도 안 되는 캐릭터가 다 있나 진짜.
이거 너무 사기인데?
야, 이거 뭐야?
너무 사기예요.
이거 뭐야 이거? 다시 한번 써보세요. 그러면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공, 다시 한번 돌진
어.
미쳤다, 미쳤어.
써보세요. 그 자리에서. 첫! 와! <laughs>
와.
아, 이게 진짜 돌덩이 해보시면 알겠, 아시겠지만 진짜 아 그냥 안 벌려요.
대박! 네네네네네네네네. 자, 그러면은 참격을 한번 날려보세요. 참격, 참격, 참격. 하나, 둘, 셋.
가, 갑니다.
아, 이거는 좀 약간, 약간 타이밍 싸움입니다, 여러분들.
아, 이거는
이거는 약간 타이밍 싸움인 것 같아요.
예.
예. 자, 여러분, 이번 캐릭터는 바로 윈스턴. 자, 윈스턴 궁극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궁극기 보여주시죠. 아, 유지됩니다, 여러분들.
어.
아, 약간 변신 캐릭터 같은 경우는 유지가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바스티온도 똑같이 유지됐죠, 그죠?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해킹을, 하, 아, 궁극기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여주시죠. 자, 여러분, 이번 실험은 우리 윈스턴의 방벽과 궁극기를 제가 썼을 때, 제가 이렇게 궁극기를 쓰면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여주시죠. 톡!
어?
와우!
이게 없었어.
와우, 윈스턴 방벽이 부셔져? 대박! 뭐야, 이거?
근데 이게 또 방벽 안에 있는 거랑 밖에 있는 거랑 되나요?
아, 그런가요?
어, 그런가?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럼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제가 방벽 밖에서 궁극기를 써보겠습니다. 자, 델로님 보여주시죠. 촛! 와!
아.
대박.
어.
어썸.
미쳤다.
망했다, 이거. 야, 이거.
모든 방벽을 다 무시를 해버리네요.
어메이징.
어메. 자, 여러분, 이번 캐릭터는 바로 자리야.
이번
자리야 같은 경우는 방벽을 켰을 때는 제가 해킹을 못합니다. 자, 보여주시죠. 자, 해킹을 못하거든요. 하지만 풀리면 해킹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 또 한 가지 또 문제점이 뭐냐면은 해킹을 하는 도중에 방벽을 키면 캔슬이 됩니다. 자, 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해킹 시작.
뚜뚜뚜뚜뚜뚜. 자, 이렇게 캔슬이 돼요, 여러분들. 이게 약간 타이밍 싸움이 됐는데, 어, 제가 궁극기를 썼을 때 과연 자리야의 방벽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첫! 아, 풀리네.
어?
게이지는 어떻게 됩니까, 게이지?
게이지 사십 퍼센트 쳤습니다.
아, 차요? 궁극기를 쓰니까?
네, 쳤어요, 쳤어요, 쳤어요.
아, 없어지면서 사십, 아, 요번에 자리야 패치하면서 최대 충전이 사십으로 바뀌었죠, 그죠?
네, 네, 사십으로 바뀌었어요.
예, 아, 아, 최대 충전이 되는구나.
아.
자, 이번은, 이번에 실험은 자리야가 궁극기를 썼을 때, 자, 이제 제가 궁극기를 쓰면은 솜브라의 궁극기를 쓰면 어떻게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델로님 써주시죠. 촛! 아, 유지됩니다, 여러분들.
아, 이거는 안 되나
아.
예, 유지되네요.
보다.
예, 유지됩니다. 자, 여러분, 이번 실험은, 자, 우리 루시우, 루시우 해킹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자, 제가 야스님의 피를 깎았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힐, 힐을 했을 때 과연 힐이 차는지 안 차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laughs>
자, 갑니다.
네네.
토토토토토토.
피가 찹니까?
네, 차요.
아, 차네.
아, 차요?
대신 아마 그 스- 이속으로 스위치가 안 되고.
아, 예. 네.
아, 맞아요. 스킬 자체가 안 눌러져라, 안 눌러져서 저는.
아, 아, 스킬은 안 변경, 변경이 안 되는데 그 스킬을 유지하고 있을 때는 그걸, 그거 유지가 된다?
네, 그게 되나봐요.
어, 오, 조금만, 조금만. 자, 가시죠.
준비 완료.
네, 가시죠. 촛!
헐.
와, 루시우의 방벽이 다 사라져요. 자, 여러분, 이번에는 루시우가 궁극기를 쓰려고 할 때 제가 해킹을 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핵, 궁극기로 한번 해킹을 해볼게요. 자, 보여주시죠.
어?
와! <laughs> 아, 근데 궁극기는 유지가 돼 있네요. 그죠? 궁극기는 유지, 예, 궁극기는 유지가 돼 있는데 해킹을 해버려가지고 구, 그 순간에 궁극기를 못 쓰게 하네요.
예, 궁은 있습니다.
한번 궁극기 한번 보여주시죠.
와, 이거 근데 중요한 타이밍에 이거 못 쓰면 큰일 났는데.
오, 자, 한번 보여주시죠.
진짜.
궁극기 되나요?
네, 됩니다.
자, 써보세요. 음, 해킹하면은 보호막은 그대로 유지가 되네요.
네.
예, 보호막은 유지가 됩니다. 자, 여러분, 이번 실험은 메르시! 자, 메르시가 공버프나 힐버프를 줄 때 제가 해킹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아, 되네.
아, 아, 버프는 유지가 되네요. 못 날아다니죠? 근데 못 날아다니죠?
예, 못 갑니다. 못 가요.
아, 못 날아다니고요. 자, 궁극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극기. 데미지가 어마무시합니다, 여러분들. 자, 궁극기 한번 보여주시죠.
영웅이여,
아, 이건 되네요.
아, 이거는 유지가 되네요, 여러분들. 예, 이거는 이엠피로 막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 이번 캐릭터는 시메트라! 자, 시메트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궁극기 한번 깔아보시죠. 궁극기. 이게 해킹이 되나?
이거랑,
아, 이거, 아, 이거, 이게 해킹, 해킹 안 돼요. 이거 해킹 안 돼요.
아, 이거 설치해놓고 형이 궁을 써보라고요. 내가 파괴되나.
에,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해보세요. 해보세요. 예, 포탈도 한번 깔아보시죠. 포탈.
네, 됐습니다.
자, 제가 궁극기 한번 써볼게요. 자, 갑니다. 쪼종! 아, 유지되고요.
어?
해킹을, 해킹은 안 됩니다, 여러분들.
아, 궁 유지가 되네.
예, 이거 해킹 안 되거든요, 여러분들. 어, 해킹 안 돼요.
아!
자, 여러분, 이번 실험은 우리 아나의 궁극기를 이 해킹 또는 이 구, 아나의, 뭐야, 아, 솜브라의 이 이엠피로 과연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델로님, 가시죠. 아, 유지되네요. 자, 궁극기 한번 써볼게요. 궁극기. 톡! 아, 아나 궁극기는 여러분들 유지가 됩니다.
어, 유지가 되네.
여러분들 아나 궁극기는 해킹으로 못 막아요. 자, 여러분, 이번 캐릭터 로드호그. 자, 로드호그. 자, 우리 국민 고기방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궁극기. 자, 궁극기 한번 보여주시죠.
이거 숨 돌리기 한번 써봐도 됩니까?
아, 숨 돌리기 한번 하겠습니다.
숨 돌리기.
숨 돌리기 한번 써보세요.
꼼짝꼼짝꼼짝. 어?
아, 중간에 끊어버립니다. 먹지 못하게. 예.
어?
아, 잔인해요. 잔인해요. 자, 궁극기 한번 써보시겠어요? 궁극기? 아, 이게 뭔가요? 이게 뭔가요? 자, 궁극기 선택! 궁극기, 아, 끊겨요. <laughs> 역시 국민 국민 고기방패다. 자, 여러분 이번 캐릭터는 우리 젠야타, 우리 젠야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젠야타의 조화의 구슬 한번 먼저 보도록 할게요. 조화의 구슬 달아주세요. 자, 해킹을 한번 뚜뚜뚜뚜. 아, 유지되네요.
오.
조화의 구슬 유지되고요.
저 해킹하면 어떻게 되죠? 저, 저 해킹하면?
님, 님이요? 유지됩니다.
아, 뭐, 음.
예, 유지되고요. 자, 궁극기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궁극기. 아, 유지됩니다, 여러분들. 아, 그리고 보호막이 깨지죠, 여러분들.
오.
이렇게. 어, 우리 쉴드가 깨집니다, 쉴드. 자, 여러분 이번에는 우리 젠야타의 초월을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월을 한번 해킹이 되는지 안 되는지 보도록 할게요. 자, 델로님 가시죠. 또또또또또. 오, 안 되네. 자, 그럼 궁극기.
Apagando las luces.
오.
아, 초월은 유지가 됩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이번 실험은 우리 해킹에 대해서 실험을 할 건데, 자, 이 heal pack, 이 heal pack을 해킹을 하면은 어마무시하게 차요, 여러분들. 빨리빨리 차거든요. 자, 델로님 먹어보세요. 자, 먹었죠? 자, 그리고 제가 해킹을 하면은 엄청 빨리 찹니다. 자, 그런데 델로는 못 먹어요.
오, 뭐야?
델로님 한번 먹어보시겠어요? 못 먹죠?
어?
근데 저는 먹을 수 있어요. 저 때려보세요. 전 먹을 수 있어요.
아니?
저 또 때려보세요. 저 또 때려보세요. 먹을 수 있어요.
아니, 잠깐만, 이거 사기 아니야, 이거?
진짜 빨리 탄다.
야, 나도, 나도.
저는, 저는 먹을 수 있어요. 저는 먹을 수 있어요. 어, 근데 이거 너무 오래 유지되는데? 이거 몇 초가 유지되는 거야?
이거?
이게 솜브라 해골이
예.
어, 해골이 줄어든다.
이게
아, 아, 저 한번 또 때려보시겠어요?
유지가 돼요.
와, 이거 대형 힐팩에다가 이렇게 놓으면은 진짜 화나겠다, 적팀.
아, 야, 이거 우리 팀도 먹을 수 있나? 저 때려보세요. 아, 아, 어, 델로, 북구조님.
아, 되네.
아, 아군은 먹을 수 있어요. 대박. 자, 여러분 이번 실험은 우리, 어, 우리 뭐냐, 솜브라의 평타, 이 기본 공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미지가 몇이 들어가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자, 배때기를 맞춰보겠습니다. 육십팔 모드 갑니다. 몇십인가? 우와, 우와, 체력 왜 이래?
어, 어, 어. 잠시만요, 이거.
예, 예.
어, 사백팔십 들어왔습니다.
아, 데미지가 백이십 남았어요. 그러면 체력이 지금?
예, 지금 백이십 남았어요.
육십 발을 다 맞추면 사백팔십의 데미지. 그러면 한 발당 거의 어...
어,
육십팔, 팔. 와, 발당 팔 데미지예요, 여러분들. 한 발당 팔의 데미지가 들어가는. 어, 이거 미쳐. 너무 세잖아, 이거. 자, 그러면 헤드샷.
잠깐만, 이거 헤드, 어,
자, 헤드샷 한 대 맞춰볼게요. 헤드샷 한 대. 아, 두 대 맞췄어요. 몇, 몇 달았어요?
지금, 아, 잠깐만.
그러면 삼십이가 달아야 되거든요? 삼십육, 삼십육.
삼십이 달았습니다, 삼십이.
삼십이? 팔, 십육, 십육, 아, 아, 삼십이 맞네.
응.
아, 맞네. 오, 맞네? 야, 이씨. 엄청나잖아, 데미지. 자, 여러분, 이상으로 오늘의 실험. 자, 우리 솜브라의 궁극기와 그리고 이 해킹, 이 해킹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아, 정말 좋은 캐릭터예요, 여러분들. 그죠? 어, 엄청 무서운 캐릭터고, 어, 경쟁에서 예, 우리 테스트 서버에서 지금 할 수 있으니까 많이 해보시고요.
개사기예요.
자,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자, 다, 다른 영상에는 또 이 cloaking과 이 순간이동기에 대한 실험 영상이 있으니까 어, 그것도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곧 올게. 위치 변환 완료. 안녕.
자, 그러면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하요.